네, 피해자들은 철도 주변 비탈면을 점검하러 이동하다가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이 점검은 사고 일주일 전 코레일이 갑작스럽게 지시한 업무였던 걸로 확인됐는데요.
코레일은 특별 점검이 필요한 곳들을 기존 시설물 정기 점검에 끼워 넣었습니다. 사고가 난 업체 역시 지난 오월 코레일과 경부선 주변 시설물을 점검하는 용역 계약을 맺고 수행 중이었습니다. 애초 점검 시설물은 터널과 교량 오백팔 곳. 하지만 코레일의 특별 점검 요구로 경부선 주변 사면 예순여덟 곳이 갑자기 추가된 걸로 파악됐습니다. 코레일의 업무 지시 시점은 사고 발생 일주일 전인 지난 십이일입니다. 점검 대상이 늘어난 데다 유형이 다른 시설물이 추가됐지만 안전진단 설계에 변경은 없었습니다. 보고서 제출 기간도 이달 말까지, 기존 정기점검 기한은 십이월 말까지입니다. 업계에선 코레일의 무리한 추가 지시가 안전사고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목소리가 터져 나옵니다.
열 몇 개, 이십 몇 개 이렇게 추가돼버리면은 용역 기간은 정해져 있는데 그거를 또 해야 되니까 영업사 입장에서는 막 꼭 맞춰줄 수밖에 없죠, 무리하게. 실제로도 그렇게 지금 하고 있고 철도공사 일을 용역 안전진단 업체들이 너무 갑이다 보니까.
이에 대해 코레일은 해당 업체가 모든 시설물을 안전 점검할 수 있는 전문 업체라 문제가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또 계약법상 상대자와 협의를 거쳐 과업을 변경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